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MC를 맡게 된 생명복지관 주민활동가 오지라퍼 MC 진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요리사 두 셰프님을 소개해 볼까요? 자, 먼저 윤미 셰프님.
안녕하세요. 저는 생명복지관 주민활동가 사랑스러운 그녀 윤미.
저는 빨간 리본 은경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박수들 한번 쳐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사랑스러운 그녀 윤미 셰프님, 오늘 알려주실 요리는 무엇일까요?
오늘 만들 요리는 바로 감바스와 라자냐입니다.
감바스와 라자냐라고 하면 조금 생소할 수 있는 메뉴인데요. 이 두 음식에 대해서 은경 셰프님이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먼저 감바스는 새우와 마늘을 주 재료로 한 스페인 요리인데요.
좀 천천히.
조리 후에 바삭한 바게트 위에 얹어 먹으면 맛이 일품이며 연말 파티 분위기에 딱 어울리는 메뉴입니다.
스페인 향기, 우리 가보지 못한 지 한참 됐죠? 스페인의 향기를 여기서나마 느낄 수 있는 메뉴네요. 그렇다면 라자냐는 무엇일까요?
네, 라자냐는 이탈리아 파스타 요리 중 하나로 반죽을 얇게 밀어 널쩍한 직사각형 모양으로 자른 파스타를 속재료와 함께 층층이 쌓아 오븐에 구워 만드는 요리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파스타면 대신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즐길 수 있는 면두부를 준비했습니다.
파스타면보다 면두부로 했을 때 더 고소하고 건강한 맛을 낼 수 있으며 만드는 시간도 단축할 수 있는 한국식 라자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본격적으로 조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감바스 재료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네, 재료는 통통한 새우, 통마늘, 방울토마토, 새송이 버섯, 올리브유, 약간의 버터와 페페로치노, 허브솔트입니다.
들어서 보여줘도 됩니다. 오, 페퍼로치노. 여기서 페퍼로치노를 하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자, 윤미 셰프님.
네, 페페로치노는 베트남식 고추로 향미를 더하여주고 파스타 요리의 장식으로 할 수 있는 고추인데요. 이게 혹시 씹으면 매울 수도 있으니까 우리 아이가 있는 집은 안 넣으셔도 되고 조금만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페퍼론치노가 난 그래도 싫다 하시는 분들은 집에 다 고춧가루 있으시죠? 고춧가루 좀만 넣어도 이런 풍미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저희 말이 너무 길었으니까 바로 본격적으로 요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지고 계신 재료들 중에 통마늘하고 새송이 버섯을 드렸는데 새송이 버섯은 일부러 사이즈를 작은 걸 준비했어요. 통으로 사용해도 되고 그 중에 좀 큰 것들은 반 정도씩을 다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조리 시작했으니까 잘라주세요. 혹시 칼들 잘 사용들 하고 계시죠? 저기 영재, 시환이, 시훈이는 아이들이 너무 잘 기다리고 있는데 준비하는 기간 동안은 엄청 빨리 먹고 싶은지 화면에 아주 기뻐하는 모습들이 잘 보였습니다. 엄마 옆에서 잘 잘라주시고 계시고. 자, 버섯 다 썰으신 분들은 다음 통마늘을 으깨도 되고 뭐 편하신 대로 썰으셔도 되는데 보통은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저희 편을 썰도록 할게요. 네 편, 내 편 말고 마늘 편입니다. 마늘 편으로 썰어주세요.
하, 하, 하.
아, 웃지 마세요. <laughs> 자, 혹시 다 썰으셨으면 오케이 한 번만 해주세요. 다 썰으신 분들은.
영민이네.
아, 영민이네 벌써 다 하셨고, 영재네도 다 하셨고. 자, 그러면 이제 다 어느 정도 재료 준비가 끝난 것 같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불을 사용할 거예요. 불은 사용하실 때 좀 조심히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가스불은 켜주세요. 자, 가스불 켜신 팬에
좀 잘 구워야지.
그 올리브유가 있을 거예요. 아주 귀여운 병에 나눠드린 거. 그거 다 넣으실 거예요. 남기시면 안 돼요.
조금 남겨놔.
자, 올리브유 나눠드린 거 다 넣을게요. 팬에다 다 넣으세요. 그 다음에 이제 팬에 기름 두르신 다음에 불은 중간불. 너무 세면 마늘이나 이런 게 다 탈 수 있거든요. 이제 기름 넣으신 다음에 마늘 펴 써신 거 넣을게요. 마늘 들어가면 우리가 비 오는 날 듣는 소리가 날 거예요. 이 상태로 약간 바삭해질 정도까지 볶아주세요.
좀 넣어야 돼.
전화하지 말라고. 이게 마늘을 덜 볶으면 감자 같은 식감이 나니까 약간 바삭하게 볶기 위해서 조금 한 1, 2분 정도 튀기듯이 볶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색깔이 내 거 약간 갈색이야 이럴 때 저희가 준비해 놓은 버섯하고 새우를 동시에 넣을게요. 내 거 마늘 아직 갈색 안 됐어 하면 절대 넣으시면 안 되고요. 자, 새우는 충분히 물기를 빼주셨어야 돼요. 기름에 넣었을 때 화상 입을 수 있어요. 자, 새우까지 다 넣으셨나요? 자, 새우 넣으신 다음에 저희가 드린 버터. 이게 요리를 같이 하다 보면 하나씩 빼먹을 수 있어요. 원래 버터 마늘 볶을 때 넣으셨어야 돼요. <laughs> 그런데 우리 지금 넣어도 상관없거든요. 버터 넣어주세요. 버터 이렇게 사탕 모양처럼 생겼던 거, 그게 버터예요. 그거 지금 같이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이시죠? 아마 감바스가 왜 버터가 들어가나 하실 수도 있는데 보통은 올리브유로만 많이, 많이 하는데 버터가 들어가면 아무래도 풍미가 더 깊어져서 그렇게 하면 맛이 조금 더 빵을 찍어 먹었을 때 부드러워서 이렇게 버터를 넣는 거고, 버터 넣으신 다음에 페퍼론치노 있죠? 어디야? 저희가 준비해드린 이 베트남 고추 취향껏 넣으시면 돼요. 보통은 한 네다섯 개 찝어서 넣으면 약간 매콤한 맛 정도만 올라오는 정도. 매운 건 내 취향껏. 자, 이렇게 돼요. 자, 어느 정도 새우도 색깔이 붉게 변하고 있을 때 저희가 허브솔트라는 소금을 드렸을 거예요. 우리 왜 셰프들 하죠? 한 꼬집, 두 꼬집. 양을 봤을 때는 한 세 꼬집 넣어도 돼요. 근데 이거 나중에 빵도 찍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약간 내 입맛에 조금 짠데 할 정도로 간을 해주셔도 돼요. 왜냐하면 빵을 찍어 먹어야 되기 때문에 빵에는 간이 많이 안 돼 있거든요. 자, 소금까지 넣은 다음에 마지막에 토마토를 넣어서 한 3분 정도 더 익혀줄게요. 토마토 지금 넣었어요. 조금만 더 익혀주세요.
자, 요거 익히실 때 저희가 준비해드렸던 바게트가 있을 거예요. 빵! 요거 잠깐 옆에서 익으라고 놔두고 빵을 우리 어슷썰기 아시죠? 그렇게 썰어서 한쪽에 준비해 주실게요. 이 감바스는 토마토를 조금 오래 익히느냐 덜 익히느냐 요 차이니까 불 요 정도 놓고 나는 토마토 오래 익는 거 싫어하시는 분은 불을 꺼주셔도 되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빵을 썬 후에 불을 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빵은 구워도 되고 그냥 드셔도 되고 하는데 굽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더 바삭한 식감을 즐기실 수는 있는데 지금 저희가 비대면인 관계로 막 먹을 수 없으니까 집에서는 살짝 구워 드셔도 되고 집이 아닌 분들은 그냥 드셔도 돼요.
빵 혹시 구워도 되는 거죠?
빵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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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 주셨으면, 자, 플레이팅 접시가 준비됐을까요? 담을 접시. 자, 그리고 끓고 있는 감바스 불은 꺼주세요. 집에서 되게 맛있는 냄새 나죠? 버터랑 새우랑 아주 맛있는 냄새 날 거예요. 자, 먼저 접시에 감바스를 담아주세요. 약간 접시가 평평한 것보다 약간 오목하면 이 올리브유랑 버터가 녹은 기름에 빵을 찍어 먹을 수 있으니까 담아주시고, 활용 점정을 위해서 파슬리를 나눠드렸을 거예요. 키트에 파슬리를 솔솔솔 뿌려주세요.
완성.
양중이네 한번 말해볼 수 있을까요? 음소거 버튼 잠깐 켜고 잠깐 해제해가지고. 오, 맛이 어때요?
저는 저도 먹어볼게요. 아직 안 먹어봤거든요, 저는.
드셔보셨어요? 아, 저는 드시는 줄 알고.
아, 사서 드신 분.
너무 맛있어요.
이런 프로그램 좋죠?
여기 이승기 어르신 좀 드셔보세요.
신기 어르신.
안녕하세요.
그렇죠. 이렇게 저희도 같이 만들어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정말 이게 감바스요?
정말 맛있나 봐요. 다들 드시느라고.
다들 드시느라고 저희 말도 좀 들어보시고 드셔보시고
드시라고 우리말 안 듣고 계시고. 훈정이도 엄지척 나왔어.
다 엄지척.
맛있다. 이렇게 표시해줘.
맛있어요.
너무 맛있게 먹어.
은근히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자, 우리 어느 정도 맛을 봤으면 바로 다음 요리. 정말 다음 요리는 간단해서 금방 만들고 나서 같이 다 먹어볼게요.